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자료 심층 분석에서는요, 보내주신 한국 주식 점 피디에프라는 문서를 좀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한국 주식시장, 그러니까 코스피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어, 상당히 좀 흥미로운 시각을 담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논쟁적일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죠.
네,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 문서가 뭘 주장하는지, 뭐 예를 들면 코스피 상승 동력에 대한 분석이라던가 정치와 경제의 관계, 또 한국 시장 구조 비판, 대안 투자 제시까지 그 핵심 논리를 좀 명확하게 파악해 보는 겁니다.
네.
솔직히 처음 봤을 때 꽤 단호한 주장들이 보여서 어, 이거 어떤 내용일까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문서를 분석하는 틀을 먼저 좀 잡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지요?
네. 첫째는 코스피 상승 배경, 이걸 어떻게 보는지, 둘째는 정치 환경과 경제 전망의 연결고리, 그리고 셋째는 한국 증시 구조 자체에 대한 비판점, 마지막으로 그럼 대안은 뭔가, 특히 왜 미국 달러 자산을 이야기하는지 이 네 가지 축으로 따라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코스피 상승 동력부터 시작해보죠. 최근에 코스피가 좀 올랐는데 이 자료는 원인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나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기업 실적 개선 이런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다릅니다. 이 문서 분석은 좀 도발적인데요. 코스피 상승이 기업 펀더멘탈, 그러니까 실적 같은 거에 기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에 기반했다는 거죠?
현 정부, 음, 구체적으로 이재명 행정부의 어떤 정책적 의지나 유동성 공급, 쉽게 말해 돈 풀기에 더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심지어 워렌 버핏 말까지 인용해요. 주가가 왜 오르는지는 사실 아무도 모른다 면서 이 상승세 자체에 좀 근본적인 의문을 던지고 있죠.
아, 정부 주도의 상승이다 이런 진단이군요. 그럼 그 근거는 뭔가요? 그냥 정부 정책 때문이다 라고만 하면 좀 막연한데?
네, 구체적인 논리가 있습니다. 정부가 이제 강력하게 부양 의지를 내비치고 여기에 외국인, 기관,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까지 뭐랄까 다 같이 좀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으시으시하는 분위기요?
네, 그러니까 정책에 대한 기대감 같은 게 시장 참여자들 심리를 자극해서 실제 상승으로 이어졌다, 이런 분석이죠. 특히 좀 흥미로운 지적은 민주당의 코스피 오천 목표 제시 부분을 언급하는 건데요.
아, 그 목표요?
네. 네, 그 목표를 추진하는 특위 소속 국회의원 열 명의 재산을 분석했더니 총 백이억 원이 넘는 자산 중에 주식 투자 비중은 고작 이 점 오 퍼센트였다는 거예요.
이 점 오 퍼센트요?
네, 나머지는 그럼.
대부분 부동산에 쏠려 있었다는 거죠. 이 문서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
아, 그러니까 정치권에서는 코스피 옷장 가자 외치는데 정작 그분들 자산은 다른 데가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 자료는 이 괴리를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현재 시장 상승의 어떤 한계나 좀 인위적인 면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로 해석하는 거죠.
구호랑 실제 행동이 다르다. 이걸 부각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지금 상승세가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자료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은 단순히 올라서 좋다, 이게 아닐 수 있겠네요. 이 상승 배경에 이런 분석도 있다는 걸 좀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잔치가 언제까지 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이 질문을 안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이 자료는 정치와 경제의 관계는 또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이 문서는 정치가 경제 방향을 결정한다. 이 전제를 아주 강하게 깔고 갑니다.
정치가 경제를요?
네. 현재 정치 리더십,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국회 다수당의 성향이 좀 반자본주의적이거나 사회주의적 색채를 띈다 이렇게 진단을 해요. 그리고 이게 장기적으로 한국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고 증시에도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와, 반자본주의, 사회주의 성향이라고까지는요. 상당히 센데요. 어떤 근거로 그렇게까지 보는 건가요? 뭐 구체적인 정책 사례 같은 게 나오나요?
네, 몇 가지 법안들을 예로 듭니다. 그 예를 들면 소위 노랑봉투법, 또 중대재해처벌법, 그리고 상법 개정 논의 같은 것들이요.
아, 그런 법안들이요?
이 문서의 시각은 이래요. 이런 법안들이 기업의 경영 자율성을 너무 제약하거나 처벌 수위를 너무 높여서 결과적으로 기업들이 투자를 꺼리게 만들고 경영 활동 자체를 위축시킨다는 거죠.
의도는 좋지만 결과적으로는 경제에 부담이 된다. 이런 논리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는데요.
더 나아간다고요?
네, 이런 정치 환경이 오히려 특정 자산 시장의 쏠림 현상을 만든다고 주장해요.
쏠림 현상이요? 어떤 쪽으로요?
기업 활동이나 증시는 위축될 것 같은데 역설적으로 실물 자산인 부동산 가격은 막 오르거나 아니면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해외 자산, 특히 미국 달러 자산 선호가 높아진다는 분석입니다.
아, 그런 경향이 나타난다고요?
네. 그러면서 중국, 북한, 베네수엘라, 일부 동남아 국가들을 예시로 들어요. 그러니까 이 자료는 정치 이념이나 정책 방향이 그냥 구호가 아니라 사람들 투자 행동이나 자산시장 흐름을 실제로 바꾸는 아주 구체적인 힘이 있다고 보는 거죠.
사회주의 성향이 강해지면 역설적으로 부동산과 달러 선호가 심해진다. 굉장히 독특한 연결인데요.
네, 상당히 흥미로운 분석이죠.
아, 그리고 정치 관련해서 조금만 덧붙이자면요. 이 분석에는 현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리더십 스타일에 대한 분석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뭐 대중적 인기를 좀 갈망하는 성향이라던가 노무현 전 대통령과 비교하면서 본인 정체성을 만들려는 모습이라던가.
네, 그런 부분도 언급되죠.
그리고 여권 내부의 잠재적 갈등 요인, 예를 들면 김어준 씨나 정청래 의원 같은 외부 스피커 그룹과의 관계, 또 문재인 전 대통령 지지 세력과의 관계 설정 문제, 이런 것에 대한 자료 작성자의 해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 정치 분석 자체를 평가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이 자료에 이런 관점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청취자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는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정치 분석은 해석의 여지가 많으니까요. 자료의 시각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이 부분은 표현이 정말 강렬합니다. 한국 증시 구조 자체를 비판하는데 이 자료 한국 주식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여기서 목소리가 아주 날카로워집니다. 한국 주식시장을 개인 투자자, 그러니까 소위 개미들한테 근본적으로 불리한 구조다. 심지어는 사기 구조, 쩐주들의 놀이터다. 이렇게까지 표현하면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해요.
사기 구조요. 와, 정말 센데요? 왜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보는 걸까요? 근거가 뭔가요? 그냥 개인이 돈 벌기 어렵다 뭐 이런 차원 이상인 것 같은데요?
이 자료가 딱 꼬집는 건 구조적 불공정성입니다.
구조적 불공정성.
네, 기관 투자자나 정보와 자금력을 가진 소수 쩐주들이 시장 정보를 독점하거나 심지어 시세를 조작하는 방식으로 이익을 얻는다는 거예요. 반면에 정보 접근성도 낮고 자금력도 부족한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불공정한 게임에서 계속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런 주장인 거죠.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정보 비대칭이나 시장 교란 가능성 때문에 개미들에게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자료는 대안으로 어떤 시장을 보고 있나요? 이런 비판적인 시각이라는 비교 대상이 있을 텐데요.
네, 있습니다. 이 자료는 한국 시장의 문제점과 아주 극명하게 대조되는 시장으로 미국 우량주 시장을 제시합니다.
미국 시장이요?
네, 물론 미국 시장도 완벽하진 않겠지만 한국 시장과 비교하면 몇 가지 장점이 있다는 거죠. 첫째, 전 세계 혁신을 이끄는 기업들, 뭐 애플, 구글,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많고, 둘째, 일론 머스크, 젠슨 황, 리사수 같은 전 세계 최고 인재들이 계속 모여들면서 혁신을 이끌고, 셋째, 상대적으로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 즉 게임의 룰이 잘 갖춰져 있어서 아까 말한 구조적 사기 가능성이 훨씬 낮다고 평가합니다.
네, 그렇죠. 혁신, 인재, 시스템 이 세 가지군요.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개인이 꾸준히 자산을 불리기에는 미국 우량주 시장이 훨씬 유리한 환경이다. 이런 결론으로 이어지는 거죠.
한국 시장은 아주 비판적인데 미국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딱 대조를 시키네요. 이 정도 비판이면 듣는 분들 중에는 속 시원하다 느낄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과한 비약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냉정한 진단을 거쳐서 이 자료가 마지막으로 내놓는 권고는 뭔가요? 네 번째 핵심 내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 자료의 최종 권고는 앞선 분석들의 어떻게 보면 당연한 귀결입니다. 아주 명확하고 단호해요.
어떤 권고죠?
현재 나타나는 코스피 상승 국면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갖고 있는 한국 주식을 점진적으로 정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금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국 달러 자산, 특히 혁신을 주도하는 미국 우량주 중심으로 옮겨가라. 이렇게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일종의 탈한국 주식 인미국 전략이네요.
네, 딱 그런 셈이죠. 단순히 미국 시장 성장성이 더 좋아 보여서 가라는 걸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럼 앞서 말한 한국 시장 구조나 정치 환경에 대한 비판이랑 다 연결되는 거겠군요.
정확합니다. 단순히 수익률 기대치 차이만이 아니라 한국 시장의 구조적 문제나 정치 리스크를 피하는 수단으로서 미국 자산 투자를 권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주 독특한 주장을 하나 덧붙여요.
독특한 주장이요? 뭔가요?
바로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게 애국이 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네, 달러 자산 보유가 애국이라고요? 보통 애국적 투자하면 우리 기업 주식 사는 걸 생각하는데 정반대네요. 어떤 논리죠?
이 자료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때 우리가 달러가 부족해서 얼마나 힘들었냐는 거죠.
네, 아이엠에프 위기 때.
만약 그때 국민 개개인이 평소에 달러 자산을 충분히 갖고 있었다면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었다는 주장이에요. 예를 들어 정부 외환보유고가 바닥났을 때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달러를 내놓는 뭐 제이의 금모으기 운동 같은 게 가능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런 관점도 있군요.
혹은 국민들이 외화 자산을 충분히 갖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국가 신인도를 높여서 위기 가능성을 낮추는 효과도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논리입니다. 개인의 자산 포트폴리오 다변화가 국가 경제 안정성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아주 거시적이고 독특한 관점에서 애국을 다시 정의하는 거죠.
와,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개인 재테크가 국가 위기관리랑 연결될 수 있다니 쉽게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인데요.
그렇죠.
그럼 결국 이 자료의 핵심 조언은 현재 코스피 상승에 너무 취해서 욕심 부리지 마라. 피눈물 흘리기 전에, 그러니까 잠재적 위험이 터지기 전에 현명하게 한국 주식 비중을 줄여라. 이런 경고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대안으로 장기적으로 훨씬 안정적이고 수익도 높을 수 있고 심지어 나라 위기 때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미국 달러 자산, 특히 우량주에 투자해라. 이런 강력한 메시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탐욕을 경계하면서 냉정한 판단을 촉구하고 또 명확한 대안까지 제시하는 것. 이게 이 자료의 핵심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한국 주식 점 피디에프 발췌 내용을 통해 한국 주식시장에 대한 하나의 강렬한 시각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요.
네.
이 문서는 최근 코스피 상승이 펀더멘탈보다는 정치나 심리에 좀 기댄 것 같아서 지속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시작했죠.
네, 그랬죠.
그리고 현재 정치 환경이 기업 활동에 부정적이고 장기적으로 경제와 증시에 부담을 줄 수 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이 부동산과 달러 선호를 부추길 수 있다고 분석했고요.
정치와 경제를 강하게 연결시켰습니다.
또 한국 주식시장 자체를 정보 비대칭이나 시장 교란 문제로 개인에게 구조적으로 불리한 뭐 사기판에 가깝다고 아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네, 표현이 아주 강했죠.
그러면서 대안으로 혁신, 인재, 시스템을 갖춘 미국 달러 자산, 특히 우량주로 장기 투자하는 것을 심지어 애국이라는 프레임까지 써가면서 강력하게 권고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네, 오늘 다룬 내용은 분명 특정 관점을 아주 강하게 드러내는 분석이었습니다. 코스피 진단부터 정치 경제 전망, 시장 구조 비판, 투자 대안 제시까지 어떻게 보면 일관된 논리를 가지고 주장을 펼치고 있죠.
네, 특히 정치 환경이나 이념적 성향이 개인의 투자 결정과 국가 경제 전반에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 시각, 이게 아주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물론 저희가 여러 번 강조드렸듯이 이건 수많은 분석 중 하나일 뿐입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 실제 투자 결정을 내리실 때는 이 자료의 주장도 당연히 참고하시되 반드시 다양한 정보와 다른 관점들을 교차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최종적으로는 비판적인 시각으로 스스로 판단 내리시는 것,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맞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 정말 중요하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자료는요, 정치적 선택이나 환경이 그냥 뉴스 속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돈 문제, 그러니까 개인의 금융적 미래와 국가 경제 안정성에까지 직접 영향을 미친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만약 정말 이 자료의 주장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의 정치적 기류나 정책 방향이 개인의 투자 포트폴리오 성과나 국가 경제의 튼튼함과 이렇게 깊고 직접적으로 얽혀 있다면 과연 이런 연결고리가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장기적인 재정계획 수립이나 삶의 방향 설정에 어떤 의미를 던져줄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